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그 대구에서 화요일날 오신다는 손님이 차량 한 대 봐달라고 하셔서 이제 보러 광명에 온 상태고요. 지금 해당 차량은 이제 올뉴투싼 차량이고요. 사장님이 이제 어두운 색깔의 쥐색 계열을 좀 좋아하셔가지고 쥐색 계열을 찾다 보니까 이 차로 보러 이제 광명까지 오게 되었어요. 뭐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차량 상태 외관, 내관 할 거 없이 깨끗한 상태고 키로수가 49,000km로 굉장히 짧은 편이기 때문에 뭐 다른 뭐 사고도 완전 무사고고요. 차량 상태는 나쁘지 않을 듯 보입니다. 뭐 시동 걸었을 때 엔진이나 그리고 변속했을 때 미션, 그리고 차량 내부 뭐 스위치라던가 전반적인 모든 상태들 체크해 봤을 때 뭐 이 정도면 팔아도 크게 이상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대구에서 올라오실 손님 대신에 제가 미리 와서 차를 보게 되었고요. 이제 화요일날 오게 되시면 이제 저랑 같이 다시 한번 차량 상태 확인하시고 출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차팔이박이었습니다. 지금 차에 탄 상태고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네, 지금 엔진 소리는 괜찮고요. 정확히 키로수가 49,214km 주행을 한 상태네요. 그리고 계기판에 떨림 없고 핸들 지금 잡았을 때 뭐 크게 진동이 느껴진다거나 하는 느낌 없습니다. 이제 냉간 시에 처음 시동 걸었을 때는 엔진 떨림이 조금 있을 수도 있는데 처음 시동 걸었을 때도 엔진 떨림이 크거나 뭐 차체에 진동이 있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에는 핸들 리모컨 장착이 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 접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토 윈도우는 운전석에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하이패스 룸미러는 아니고요. 뒤쪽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네요. 네, 지금 꽂아봤는데 블랙박스 앞에 잘 나오고요. 뒤에는 조금 어두워서 어둡게 나오는 것 같아요. 뭐 동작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비가 상단으로 매립이 되어 있고요. 그 밑에 오디오 장치 소리 한번 나오나 볼게요.
넘어가는데 지대라는 부분인데요. 지대는 자연자원의 소유자가 가져가는 몫입니다.
예, 소리는 잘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볼게요. 예, 후방 카메라도 나오고요. 그리고 스마트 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밑에 공조장치 에어컨하고 히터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에어컨 먼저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틀어본 상태인데 에어컨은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고요. 히터도 한번 틀어볼게요. 그리고 열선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도 한번 틀어볼게요. 그리고 밑에 쪽에는 12V 잭이 두 개가 되어 있고 AUX선이랑 USB 꽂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컵홀더 두 개 꽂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 상태는 깨끗하고요. 그리고 지금 엉덩이 쪽 열선 시트 잘 올라오고 있어요. 따뜻하고요. 핸들 지금 잡아봤을 때도 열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핸들 열선이랑 열선 시트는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바람도 이제 미지근한 바람 나오고 있어요. 히터도 정상적으로 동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 상태 뭐 약간의 사용감은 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 뭐 찢어지거나 하진 않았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뒷자리 시트 상태는 이 정도면 깨끗해 보이고요. 뭐 크게 이제 키로수가 뭐 많지 않아서 사용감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올뉴투싼 차량, 차량 내부에서 이제 본 차량 내부 모습이고요. 키로수 49,000에 차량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뭐 다른 이상은 전혀 없고요. 차량 내관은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고 이제 엔진룸 쪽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내부고요. 지금 봤을 때 엔진 소리가 들리기는 하지만 지금 만져봤을 때 진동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엔진 상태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네, 이제 누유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뒤쪽에서 봤을 때는 누유 전혀 없고요. 겉에서 봤을 때 브레이크 오일 상태도 좋습니다.